이제 세계의 눈이 이곳을 바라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넘버원 라식안과로 거듭납니다. Light for your eyes. 누네빛안과. 오늘도 어김없이 누네빛 안과의 하루가 밝았습니다. 최신 의료장비와 실력을 인정받은 의료기술로 시력 교정은 물론 노안 교정까지. 누네빛 안과에서는 부작용 영 퍼센트를 위해 오십여 가지 안전검사를 실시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넘버원 라식안과로 거듭납니다. 러시아에서 라식을 받기 위해 한국을 찾은 올가씨. 그녀의 선택은 치료와 숙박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누네빛 안과.
Every morning I wake up with a red swollen eyes.
How long did you wear your contact lens?
Byłem kontaktowo od, nie wiem, pięciu czy sześciu lat.
외국인 관광객들도 검사에서 수술까지 하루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누네빛 안과에서 또 한 사람의 눈이 밝아졌네요. 보건복지부가 인증하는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인 누네빛 안과.
Malinaw. Widzę dobrze. 明亮。
Light for your eyes. 누네빛 안과.